자, 칠 번은 전차 카드거든요. 전차 카드. 자, 칠이라는 숫자를 먼저 살펴보면
칠.
도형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되든지. 응. 그러니까 사각형 안에 삼각형, 그죠?
예, 예.
아니면 사각형하고 삼각형이 이렇게 그냥, 아니 아니, 어, 겹쳐있는 모습.
위로 올라온 거? 아, 겹쳐.
응, 겹쳐있는 모습. 아니면 뭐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도 그릴 수는 있겠죠. 근데 이렇게 그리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자, 삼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라 그랬어요?
완성수, 더 정신적인 완성.
완성수, 정신적인 완성수. 사라는 숫자는
현, 현실적인 완성.
현실적인 완성수, 고정, 안정, 변화에 저항하는 숫자가 사라는 말이에요.
현실적인 완성.
그죠? 그러니까 이 도형 자체 칠이라는 숫자 자체가 삼 더하기 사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신적 부분과 현실적 부분 다 이룬 거죠, 이제. 그래서 하나의 주기를 만들어낸다. 주기. 우리 일주일이라고 그러죠. 일주일. 주기라는 게, 그죠? 우리가 한 달 있고요. 그 다음에 열두 달에 일 년 개념이 있고요. 그 일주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걸 다 하나의 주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십도 주기가 되고 십이도 주기가 되고 칠도 주기가 되겠죠. 그죠? 계절로 따지면 삼도 주기가 될 수 있어요. 계절로 따지면 봄, 그러니까 뭐 삼, 사, 오월 달, 그죠?
아, 합쳐서?
응, 육, 칠, 팔월 달, 구, 십, 십일월 달, 뭐 십, 뭐 그런 거.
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아니, 맘대로는 아니고, 그러니까 주기를 나타내는 게, 음, 음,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 년 열두 달, 일주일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거기에 보면 일이라는 숫자, 칠이라는 숫자, 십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죠. 이것들은 어떤 주기의 숫자라고 해요. 주기의 숫자. 어, 그렇게 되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요. 그쵸?
변화.
한 번 이렇게 돌았으니까, 그쵸? 음. 하나가 돌았으니까, 한 사이클이 끝났으니까 다시 뭔가가 시작되겠죠. 음. 그래서 하나의 주기라고도 얘기하고 어떤 재탄생의 의미도 가지게 돼요. 왜냐면 내가 정신적인 부분도 갖췄고 현실적인 부분도 갖췄어. 그쵸? 그럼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또 뭔가를 해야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재탄생. 그래서 변화. 칠도 아까 변화라 그랬어요. 그쵸?
네, 칠이에요.
칠도 변화라 그랬잖아요. 예. 변화의 숫자다. 칠은.
변화 숫자.
음.
그 다음에 정신적인 부분과 현실적인 부분을 자꾸 이렇게 잘 그 조화롭게 하려고 균형을 유지하려는 숫자이기도 하다. 네. 칠이라는 숫자. 자, 근데 전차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이 카드는 전차. 자, 전차는 어떤 걸 전차라고 해요? 정 실장님. 전
전기로
<laughs> 이 시대에?
전쟁에 나갈 때,
<laughs> 이 시대에 전기로 가요? 차가?
전쟁에 나갈 때
그렇죠. 전쟁에 쓰이는 차죠.
맞아.
응, 전쟁에 쓰이는 차.
저기
응. 배너 안 봤어요? 배너?
봤어요.
배너 보면은 그 말들이 쫙 그 경기장, 콜로세움 경기장에서 말들이 막 달리잖아요.
예, 예,
그죠? 그걸 전차라고 하죠.
네, 네,
응, 전차. 응.
네.
어, 어쨌든 전차는 전기, 전기란다. <laughs> 전쟁할 때 쓰는 차니까.
전쟁.
어, 전쟁할 때 쓰는 차니까 말들이 굉장히 힘이 좋겠죠.
네, 빨라.
빨라요, 느려요, 전차가? 굉장히 빨라요. 빠르다는 건 추진력을 상징해요. 추진력. 전차는. 음, 전차라는 의미 자체가 추진력이 좋다. 음. 자, 근데 너무 빠르면 어떻게 돼요? 꼼꼼하지 못해요. 그쵸?
꼼꼼하지 못해.
또 하나, 여유가 없다. 빠르다라는 건 그렇죠. 우리 케이티엑스 타고 가면 뭘 구경하면서 가요? 안 하고?
못해요.
못 하잖아요.
한 번도
내가 운전을 하는데 막 백사십, 백오십 밟고 가. 그럼 주변 경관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럼 왜 그렇게 가? 여유가 없으니까 가는 거예요. 그냥 빨리 가야 되니까, 밀어붙여야 되니까 추진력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꼼꼼하게 뭘 못 챙기겠죠. 급하고 바쁘니까. 그죠? 근데 이 전차라는 칠이라는 숫자는요, 아까 뭔가 하나의 주기를 이룬다 그랬어요.
네.
그리고 이 전차 카드도 역시 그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이때까지 영 번에서부터요 육 번까지 카드를 배웠단 말이에요. 음. 자, 영 번의 카드가 뭐냐면, 정자 영 번은 뭐예요?
바보. 아,
음, 바보. 그쵸? 영 번이? 자, 이 카드예요. 근데 이 각 카드의 의미들이 이 카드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영 번에 보면은 얘가 월계관을 쓰고 있죠.
네.
월계관을 쓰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월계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일 번 카드는요. 자, 일 번 카드는 손을 이렇게 하고요. 홀이라는 거, 지팡이처럼 생긴 거. 그렇죠?
네.
들고 있죠? 똑같은 지팡이를 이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카드 여사제라 그러는데 흑백의 기둥처럼 흑백의 어떤 제자, 스핑크스가 있고요.
어,
그죠?
예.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달이 있죠, 달. 달이 이 전체 카드의 어깨에 있어요. 초생달. 그 다음에 이 어깨에 보면 가면도 있어요. 가면, 비밀스러움.
어디 가면,
달, 아, 저기 달 위에.
달 위에 바로 위에.
아, 아, 예,
사람 얼굴 모양 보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카드가 뭐냐면 여왕의 카드거든요. 여왕 카드에 별.
예.
별. 그쵸? 별이 있죠. 그 다음에 사 번 카드 황제 카드에 딱딱함, 사각형. 단단함, 사각형. 그죠? 여기 사각형, 위에도 사각형.
아, 아, 아.
그렇죠? 이런 부분. 거기도 여기도 사각형 있죠, 가슴이. 응, 사라는 숫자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오 번 교황. 두 제자라고 해요, 두 제자. 어, 두 제자. 응. 자, 그리고 육 번 러브 카드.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는지. 육 번 카드의 상징은 이 칠 번 카드에 어디에 있을까?
모양이 삼각형, 삼각형.
<laughs> 어디야?
아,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아, 스핑크스 둘하고 이렇게 하니까 세 개고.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그건 아니고. 자, 힌트, 날개.
날개. 음. 아, 여기 있다. 날개.
그쵸?
예,
날개 있죠? 이 천사를 상징하겠죠?
예, 예.
그죠? 이 날개, 천사상 밑에 팽이는 남자, 여자 결합한 거야.
음,
응. 이해하시죠? 이 팽이가 왜 결합인지? <laughs> 응. 이해하시면, 그쵸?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의 이렇게 나이들에 이걸 이해 못하면 세상을 헛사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서 모든 의미들을 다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 상징들이 여기 있다는 거, 모든 걸 다 가졌는데, 그러면 일 번하고 얘가 똑같냐? 그게 아니야. 뭐냐면 영 번의 어떤 윤회의 의미거든요. 이 월계수 명예의 의미도 있고, 그런 걸 가지고 일 번 마법사의 자신감, 네, 일 번 마법사의 자신감, 그 다음 이 번 달의 카드의 포용력, 그 다음에 비밀스러움, 네, 이런 걸, 그 여왕의 화려함, 삼 번 여왕 카드의 화려함, 사 번 환정, 저기 뭐야, 황제 카드의 그 완고함, 단단함, 음, 그 다음에 오 번 교황 카드의 어떤 그 변화성, 오 번이잖아요.
예, 아,
음, 변화성. 그 다음에 두 제자 가르치는, 그렇죠? 그런 부분도 육 번 카드의 어떤 사랑, 양육, 키워가는 거, 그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카드는.
사랑.
그죠? 자, 여기 보면은요, 칠은 움직이는 숫자라 그랬어요. 그죠? 변화의 숫자. 성이 뒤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음.
그 예전에 도깨비라는 드라마 보셨어요?
네, 봤어요.
도깨비? 어, 거기 보면 왕이 나오죠. 황제가 나옵니다. 그죠?
네.
황제가 공의를 어떻게 해요?
전자입고 내려보는
맨날 내보내. 들어오면 내보내고 들어오면 내보내고 그래. 왜?
죽으라고.
인기가 많으니까. 그쵸? 죽으라고. 인기가 많으니까 죽으라고 자꾸 위협, 라이벌 의식을 느끼는 거지. 그래서 여기 사 번 카드도 보면 황제가 이 젊은 왕에 대해서 굉장히 눈치를 보고 있어요. 그쵸? 응. 얘가 두려워하는 애가 누구예요? 얘란 말이에요. 자, 자꾸 내보니까 결국 왕이 공의를 어떻게 해요?
칼로 찐 거죠.
죽이죠. 어, 그래 도깨비가 되죠. 그치? 얘가 자꾸 내, 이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얘가 보기에 얘가 못마땅하거든. 성이 뒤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어, 움직이죠. 근데 인기가 많죠. 그쵸? 얘는 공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 <laughs> 그쵸.
인기 많은.
근데 인기가 많다 보니까 뒤에 성이 있는데요. 그쵸? 성의 모양이 다, 다, 다르죠.
네.
그죠? 어, 조집살인을 할 수도 있다.
아, 그래요?
<laughs> 어. 인기가 많고 화려하잖아요. 그죠?
네, 네.
인기가 많고 화려하고 그 다음에 비밀스러움도 갖고 있다 그랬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라 그랬고 바람피기 딱 좋은 사람이죠.
아, 음, 먼저 보셨어요?
응. 그럼요. 약간 좀 끼가 있다. 그 다음에 어떤 틀에 박힌 걸 싫어하는 사람. 음, 이 사람 틀에 박히는 걸 정말. 자, 이 사람하고 연애할 때는 굉장히 좋아요. 왜 멋있잖아요. 잘생기고 젊고 능력도 있고. 어, 그래서 불안해. 얘를 밖에 내보면 저 어떤 년이 저 남자를 또 꼬실까 맨날 불안한 거야 이제.
어, 불안해. <laughs>
그럼요, 불안하죠. 음. 잘생기고 돈 많고 능력 좋은데 내놓으면 안 불안하겠어요?
그렇죠.
거기다 내가 그랬죠. 이 사람은 어떤 그 뭐라 그랬지? 자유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자꾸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잡을 수가 없는 사람이거든.
아,
응. 그러니까 아까 가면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나를 되게 좋아한다라고는 하는데 그 깊은 속까지는 잘 안 보여주는 사람이기도 해요. 어, 어떻게 보면 밀당의 천재야. <laughs> 그럼요. 어. 근데 이런 사람들 여자들이 더 좋아해요. 나 완전 순해 보이잖아요. 박애주의처럼 난 당신만 좋아, 당신만 바라볼 거야. 이러면 나중에 질려. <laughs> 안 그럴 것 같아요?
나쁜 남자 좋아하겠지.
그러니까 나쁜 남자는 나중에 나빠서 싫어. <laughs> 나빠서 싫어. 근데 이 남자는 안 그렇다는 거야. 어떨 때 보면 되게 다정한데 어떨 때 보면 속을 모르겠는 남자거든.
아,
그러니까 그냥 연애의 고수의 고수, 연애의 고수. 음. 자, 여기 보면 연애는 서로 지켜주고 케어해준다. 기사잖아요. 기사 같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보호해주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감성적이다. 화려하고 성적으로도 바람둥이다. 여기 보면 앞에 있는 스핑크스들이 스, 수컷이 아니고 암컷이에요. 암컷. 가슴 달려있죠?
아, 둘 다요?
그럼요. 응.
아, 그러네.
응. 나중에 그 애프터 뉴비전? 뉴비전 카드라는 걸 보면 이 뒷모습이 나오거든요.
아,
이 뒷모습이 어떻게 나오면 여자 노예를 끌고 가고 있어요, 이 사람은. 이 뒤쪽을 보면 뭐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음,
거기다 여기 보면은요, 검정색 옷을 입고 있죠. 기사가, 아니, 전차까지 왕이 검정색 옷을 입었다는, 검정색이라는 건 들어가면 안 나오죠.
예, 예, 예,
그죠? 검정색이라는 건 블랙홀이라는 게 그렇게 생기죠.
예, 예.
어, 그 다음에 여름에 어떤 색깔 차가 제일 더워요?
검정.
검정이죠. 반사를 안 해.
흡수하니까.
응.
다 흡수.
반사를 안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야이씨 그러는데 얘는 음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왜요? 속을 모르는 거야. 속을 내비치질 않는 사람이라는 거야, 이 사람이. 자, 글래머를 좋아한다. 앞에 이제 이 가슴이 커요, 스핑크스들이.
음,
그래서 그래갖고 행동하는 사람, 항상 움직이는 사람. 자, 직업으로는요, 전차라는 거에 요즘에 보면 자동차잖아요. 그쵸?
자동차.
그러니까 운수업이 될 수가 있겠죠?
예,
끊임없이 움직이는 역마의 카드. 이렇게 해서 금융업은 뭐예요? 금융업. 돈을 다루는 거. 음, 돈을 다루는 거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왜냐면 여기 보면 바퀴가 동그랗거든요. 동그란 것들 잘 다룬다라고 해요. 동그란 것들을. 그 다음에 이 모습이 군인이나 경찰처럼 보이기도 하죠.
네.
어. 그 다음에 요, 여기 사각형의 틀 있죠. 사각형의 틀.
예,
액자처럼 돼 있죠. 요즘엔 이걸 티비 브라운관이라고도 얘기하고요. 화려하죠. 그 연예인이 될 수도 있죠. 음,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연예인이 된다는 건 방송, 인터넷 뭐 이런 것들, 예술가, 종교인. 별을 다루는다 그래서 종교인이 별을 다룬다 그래서 별.
아,
예, 점성가. 음. 자, 건강으로는 이미지를 본다 그랬는데, 자, 유방암은 왜 나올까요? 남잔데. 여기 여자가 누가 있어? 스핑크스. 스핑크스 가슴을 잘 보면 짝짝이에요.
그런가?
예. 크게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음, 예, 예, 예,
짝짝이죠, 짝짝이. 그쵸? 음. 그래서 그 다음에 계속 돌아다니잖아요, 이거는.
예,
그러니까 과로. 그러니까 종양하고 근종은, 결석은 뭐예요? 단단한 거죠.
예,
단단한 부분들, 사각형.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교통사고, 운수업 하니까 당연히 교통사고 위험이 있고요. 혈액순환, 만성피로. 그쵸?
네.
항상 피곤해. 맨날 싸돌아다니니까. 그치?
돌아다니니까.
그쵸.
누구랑 비슷하네.
누구랑?
누구랑 비슷해요?
주무시라고 있어, 주무시라고.
음.
<laughs> 피곤하고서.
피곤해요, 참. 어쨌든 이 카드는 그런 의미를 지닌다. 그쵸? 자.